갑자기 좀비가 된 내 친구 애덤. 인터넷 방송으로 인기를 얻는데 어느 날 저격 영상이 올라온다. 다시 인기는 떨어지고 떨어진 인기를 올리기 위해 게임 방송을 준비하는 애덤. 과연 애덤은 어떻게 되는 걸까? 매주 토요일 오후 다섯 시는 테리와애덤 좀비 보는 날. 야, 애덤 좀비, 너 다시 그 게임 방송하면 인기 많아질 수 있어?
아이, 걱정하지 말아요. 어몽어스 하면 구독자 다시 모을 수 있어요.
좋았어, 애덤 좀비 방송 시작!
음. 아, 애덤 좀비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오늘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어몽어스 게임을 할 건데요. 자, 저는 절대 죽지 않습니다. 끝까지 살아남아서 어몽어스 지존인 걸 보여드릴게요. 아, 아, 아이, 죽었다. 어, 시작하자마자 죽었지? 아이, 또 죽었네. 아이, 또 죽었어. 아이,
야, 애덤 좀비 이상하다. 사람들이 왜 시작하자마자 네가 impostor인 걸 알지?
아이, 모르겠네 이거.
야, 너 혹시 아이디 뭐야?
아이디요? 아이디 임포스터인데요.
뭐?
어?
야, 네 아이디 impostor라면 어떡해?
아, 왜요?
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알지. 아이, 뭐야 이게. 야, 정신 안 차려!
에?
너 어몽어스 문제 있어! 아이, 똑바로 해, 알겠어?
나, 어, 나 누가 임포인지 알 것 같아. 여러분, 저 빨간색이 임포 확실해요. 확실해요. 죽여요. 저 빨간색이에요. 또 임포. 여러분, 빨간색을 죽여야 됩니다. 임포는 빨간색이에요. 빨간색을 죽여야 된다니까요. 아이, 지겹다 이제. 아이, 좀 쉬었다가 해야지. 아이.
에? 에? 야, 이거 맞네 이거. 야, 일어나봐. 야, 일어나 보라고.
어? 뭐야? 왜 빨간색 임포가 여기 있어? 아, 내가 잠이 덜 깼나? 아이, 뭐야.
야, 잠이 덜 깨긴 뭘 덜 깨.
에?
나 임포 아니라니까. 너 때문에 나 계속 죽었잖아. 진짜 임포 아닌데, 씨. 너 진짜 나한테 죽어볼래?
네가 날 죽인다고? 죽여봐! 죽여봐! 어디 한번 죽여봐!
이게 진짜 열받게 하네.
아, 오?
야, 너 손들어. 지금이라도 나한테 사과하면 내가 한번 봐줄게.
싫은데.
싫다고? 에이, 나도 모르겠다. 야!
나!
헤헤, 맛이 어떠냐?
아, 왜 이렇게 간지럽지?
에이, 뭐 간지러? 잠깐만, 이거 한번 더 이게 짜!
나! 아우!
에헤, 어때?
여기도 더 간지럽네. 아, 간지러워.
뭐야? 왜 안 죽어?
나 원래 좀비라 총으로 죽지 않아.
아이, 야!
나!
안 죽지.
아이, 진짜 안 죽네. 그럼 총 말고 다른 거 한번 찾아봐야겠다. 아유, 뭐야 이게.
아,
열받아. 총으로 안 죽는다 이거지? 딱 기다려. 예, 떡볶이 이렇게 섞고 캡사이신을 아주 그냥 넌 이제 매워 죽었다. 이걸 이렇게 해놨는데 꼭 매워. <laughs> 아유, 매워 죽겠네. <laughs> 애덤 좀비 배고프지? 봐봐, 떡볶이 먹을래?
어? 진짜? 와, 나 떡볶이 완전 좋아하는데. 야, 진짜 맛있겠다. 잘 먹을게, 임포.
아이, 나 임포 아니라니까. 아이, 열받아. <laughs> 어때? 매워 죽겠지?
와, 진짜 맛있다.
아이, 이상한데?
와, 진짜 핵꿀 맛이야.
야, 안 매워?
음, 안 매워.
아이, 에헤이, 매워 죽겠지?
아니야, 이거는 쿨피스랑 먹어야지 더 맛있을 것 같아. 와, 최고다, 최고.
아이, 뭐야, 왜 이렇게 잘 먹어? 뭐야?
음, 쿨피스 어디지, 쿨피스.
이상하다. 내가 캡사이신을 엄청 많이 넣었는데 매워 죽을 만도 한데. 잘 안 섞였나? 내가 한번 먹어볼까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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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워 죽겠다. 아우, 매워. 아이, 내가 매워서 죽을 뻔했네. 그럼 이번엔 <laughs> 아이스크림 먹기 대결을 하자 그러고 나는 안 먹고 기다리는 거야. 그럼 애덤 좀비는 이 아이스크림을 한 입에 다 먹고 <laughs> 머리가 아파서 죽겠지. <laughs> 애덤 좀비, 아이스크림 먹기 대결할래?
와, 진짜.
<laughs> 진 사람이 햄버거 사는 거야.
오, 진짜?
자, 빨리 아이스크림 꺼내. 어, 시작한다. 자, 준비 시작!
아, 음, 음, 맛있다.
헤헤, 어때? 난 한 입도 안 먹었지. 머리가 아파 죽겠지?
아니, 하나도 안 아픈데?
에?
난 너무 맛있는데. 음, 하나 더 먹어야겠다.
에?
음.
야! 어디가?
아이스크림 사러 가!
아니, 원래 이거 많이 먹으면 머리가 아픈데? 이상하다. 내가 한번 먹어볼까? 아, 음. 아! 아, 머리 아파! 아, 아, 머리야. 아, 아, 내가 죽을 뻔했네. 아, 왜 이렇게 안 죽는 거야? 아이, 얄미워. 에이, 안 되겠다. 그럼 이번엔 <laughs> 바로 이 요구르트 안에 독약을 넣어서 <laughs> 잘 가라, 애덤 좀비. <laughs>
아, 아이스크림 너무 맛있다. 아. 아.
음, 애덤 좀비, 아까는 내가 미안했어. 자, 이거 마시고 확 풀어.
오, 이거 내가 좋아하는 야구르트네. 아, 맛있겠다. 잘 마실게.
에, 그래, 그렇지. 쭉 한 번에. <laughs> 맛이 어떠냐, 애덤 좀비.
나! 아!
에?
맛있다! 아!
맛있다고? 아이, 뭐야?
나!
어? 애덤 좀비! 애덤 좀비! 진짜 죽은 거야? <laughs> 내가 뭐 하나 말해줄까? 나 사실 임포 맞아! <laughs> 애덤! 게임 방송 잘하고 있... 어? 애덤! 애덤 괜찮아! <laughs> 아, 애덤! 애덤 괜찮아! 애덤 정신 차려봐!
아, 머리야. 아, 머리가 왜 이렇게 아파? 아, 아, 왜?
어? 애덤! 아이, 너 얼굴이 아이, 사람이 됐어!
어, 내 얼굴이 왜? 어? 진짜?
어!
아, 거울 어딨어, 거울. 와, 내가 사람이 됐어. 와, 어몽어스 덕분에 내가 사람이 됐다.
아이, 축하해, 애덤!
아이, 아이, 고마워.
<laughs> 드디어 사람이다! <laughs> 어, 애덤! 너 얼굴 다시 좀비가 됐어!
어?
장난이야!
아이, 놀랬잖아. 아, 아, 좀비 진짜 안 될 거야.
<laughs>
아.
하하! 이렇게 테리와애덤 좀비 시리즈 시즌 원 좀비가 된 내 친구 편이 끝났습니다.
어.
하하, 너무 아쉽다.
아, 진짜 어, 몇 개월 동안 한 거예요, 우리 좀비를.
오, 좀비다!
아이, 그만해. 나 진짜 좀비 하기 싫어. 좀비 하려고 막 산에도 기어다니고 막 굴러다니고 땅바닥에도 누워있고, 아, 너무 힘들었어.
<laughs>
너도 한번 해, 좀비.
아, 여러분 진짜 재밌었죠? 자, 이렇게 시즌 원이 끝났고요.
네.
들리는 소문으로 시즌 투가 더 엄청나다는데 시즌 투 뭐예요?
여러분 그거 알죠? 귀멸의 칼날,
와! 나 완전 좋아하는데.
탄지로, 네즈코, 이걸 패러디해서 만든 시즌 투 귀멸의 칼날도 여러분 기대해 주십시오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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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泥だらけのその顔に。
아, 빨리 보고 싶다.
너무 보고 싶어요, 여러분.
하하.
자, 저희 테리와애덤은 진짜 재밌는 컨텐츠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시즌 원 좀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사랑해요.
고마워요. 하하하하. 테리와
애덤,
테리와
애덤.
테리와.